자, 그러면 우리 코사인 법칙에 관련된 예제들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조건 한번 볼게요. 자, 이게 지금 어떤 조건이냐면 내가 알고 있는 두 변과, 자, 이게 여러분들이 그냥 문자로 봤을 때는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그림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를 만약에 large A, B, C라고 가정을 한다면 large A가 마주보는 여기가 small a고 large B가 마주보는 얘가 small b가 돼요. 그때 선생님, 지금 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데이터가 small a, small b, large C네요. 아, 두 변과 끼인각이 주어질 때 large C가 마주보는 small c를 구하라. 이런 문제가 되겠죠. 자, 이런 문제를 구할 때는 어떻게 하시냐? 바로 코사인 법칙을 사용을 합니다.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2ab 코사인 C 이렇게. 자, 이 녀석을 암기를 하실 때 얘랑 얘는 반드시 짝이에요. 그러면 헷갈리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짝이 된다는 거 외워두시면은. 그래서 여기 있는 데이터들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2제곱 더하기 1 플러스 루트 3의 제곱 마이너스 2, 2, 1 플러스 루트 3의 코사인 60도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4 더하기 1 더하기 3 더하기 2 루트 3 빼기 코사인 60도는 2분의 1이죠. 2분의 1 나눠주면 2 곱하기 1 플러스 루트 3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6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네요. 그래서 우리가 C 값이 6이 된, 아, C 제곱이죠. 여러분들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 우리가 구한 것은 C가 아니고 C 제곱이었기 때문에 막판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써주셔서 C는 루트 6이다 라는 거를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이번엔 2번하고 관련된 건데 이번에 sin A를 구하네요. sin A를 구할 때 이걸 가지고 sin A를 바로 구하는 거는 어불성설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이걸 가지고 먼저 A를 구하세요. A를 구한 후 얘네를 사인 법칙을 다시 사용을 하셔가지고 sin A를 구하는 겁니다. 무슨 소리냐면 요거는 공식만 적어볼게요. small a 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2bc 코사인, 잠시만요. 아하, 이거는 지금 현재 코사인 A인데 C를 가지고 구할 수가 있을까요? 자, 문제 보시면은 아, 코사인 C가 나와 있으니까 C제곱으로 봤네. 아, 실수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두 변하고 끼인 각이 아니더라도 A를 구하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녀석이 C니까 코사인 C를 이용해서 저걸 구하는 거네요. 코사인 C를 이용해서. 그래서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2AB 코사인 C, 여기다가 얘를 넣게 되면 루트 5제곱은 A제곱 더하기 루트 2제곱 마이너스 2A 루트 2 코사인 45도 이렇게 공식이 적용이 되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얘 나눠지고요. 얘를 곱하게 되면은 일종의 뭐가 생성이 되죠? 바로 2차 방정식이 생성되네요. 그래서 이 2차 방정식을 풀어서 small a 값을 구하시고요. A가 3이네요. 요걸 이용해서 사인 법칙을 이용하시면 되겠어요. 여기서 사인 법칙을 이용하시려면 서로 마주보는 변과 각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되기 때문에 두 번째로 사인 법칙을 이용을 하셔서 저 녀석까지 구한다. 상당히 고단수의 문제네요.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수 있어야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유제들도 비슷하게 여러분들이 한번 접근을 해보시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small c를 구하고 사인 법칙으로 large C를 구하는 것까지 똑같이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문제 4-1번 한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ABC의 변 BC에 대해서 CD의 길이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 라는 건데, 자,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하시냐면 여러분들이 삼각형을 보는 법, 어떻게 봐야 이 삼각형이 잘 보일까를 고민을 하셔야 돼요. 즉 뭔 소리냐면 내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변과 각이 어떤 관계인지를 가지고서 우리가 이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사실 이 문제는 사인 법칙을 풀기에는 조금 버거운 게 선분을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인 법칙을 이용을 한다 해도 얘가 마주보는 각이 여기고 얘가 마주보는 각이 여기라고 해도 이 녀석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그렇게 마땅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녀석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삼각형을 보시냐면 삼각형 ABD로 보거나 또는 여러분들이 삼각형 ADC는 잘 보시죠. 근데 삼각형 ADC로 구성되어 있는 삼각형을 보시게 된다면 적용할 수 있는 각이 없기 때문에 이 문제는 좀 에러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각형 ADC보다는 삼각형 ABC를 이용을 하시는 것이 좋다. 그래서 어떻게 삼각형을 구성하시냐면 이렇게 하나, 그 다음 이렇게 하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를 만약에 x라고 치고 여기를 y라고 친다면 얘는 y고 얘가 x 플러스 y가 될 테니까요. 이걸 x 플러스 y라고 하지 마시고 그냥 문자를 따로 씁시다. 요거를 x라고 친다면 얘가 x 마이너스 y가 되죠. 그래서 여기서 코사인법칙 하나, 반대쪽에서 코사인법칙 하나, 이걸 가지고 코사인법칙 하나 해서 y를 구하시고 이걸 가지고 코사인 법칙을 써서 x를 구하신 다음에 얘네들의 차를 구해주시면은 CD 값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삼각형을 보는 방법을 연습을 하시면 되겠어요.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코사인 법칙의 변형인데요. 코사인 법칙의 변형은 세 변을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걸 가지고 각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보통은 각을 그냥 구할 수 있는 방법 경우에는 특수각일 경우에만, 특수한 경우에만 구할 수 있고, 저게 특수각이 아닌 경우일 경우에는 그냥 코사인 값만 구할 수 있습니다. 각이 몇 도인지까지는 정확하게 못 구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보통은 각을 구하거나 코사인 값을 구하는 경우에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에 세 변을 다 알고 있죠. 그래서 세 변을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B, A, C에 대해서 이렇게 차근차근 구하시면 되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문제 중에 계산하기가 어려운 형태들이 있을 수 있어요. 보시면은 C, 운이 나빠가지고 여러분들이 C를 먼저 구하고 싶다. 근데 C 같은 경우에는 15도인 경우에는 이거를 구하기가 힘든 경우들이 있거든요. 즉 변이 좀 이렇게 이상하게 생긴 녀석을 가지고 코사인 법칙을 쓰기보다는 변이 간단한 녀석을 가지고 코사인 법칙을 먼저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다 코사인 법칙으로 ABC를 다 구하기보다는 그 중에 몇몇 개 구할 수 있는 것들 A, B 정도를 먼저 구하시고 나머지를 C를 파이 마이너스 A 플러스 B, 즉 180도에서 얘네들을 빼가지고 이 녀석들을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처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B를 먼저 구했네요. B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가 나온다는 것을 이용해서 B가 135도라는 걸 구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특이하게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30도 또는 150도를 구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볼 때 만약에 150도라면 얘네 둘의 합이 벌써 180도를 넘어갔죠. 그래서 얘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얘네들의 합을 이용을 해가지고 C를 구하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코사인 법칙의 변형을 사용을 한다라는 뜻이죠. 자, 그럼 요 문제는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문제도 여기 있는 변들 중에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large A를 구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혹은 large B를 구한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large B를 한번 구해볼까요? large B. 그래서 large B를 먼저 구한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어떻게 식을 쓰면 되겠어요? 코사인 B는 2ca의 c제곱 더하기 a제곱에서 b제곱을 뺀다. 자, 이 녀석을 암기하기 쉽게 하는 방법은 여기 들어있는 요 분모에 대한 녀석들은 플러스고요. 얘랑 관련되어 있는 게 마이너스에 붙습니다. 이렇게 암기를 해주시면 문제를 접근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여기다가 넣고 계산해 봅시다. C제곱 굉장히 복잡하네요. 열받습니다. A제곱은 2루트 2고 B제곱은 2루트 3의 제곱. 그래서 얘는 4루트 2에 루트 2 플러스 루트 6이고요. 저 위에가 일단 요 녀석을 루트 2로 묶을게요. 그러면 8, 1 플러스 루트 3 이게 더 낫겠네요. 계산할 때. 유리화는 조금 이따가 하도록 합시다. 혹시나 나눠질 수 있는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이따가 하도록 하고요. 이렇게 안 지워지지. 자, 여기서 이제 루트 2 플러스 루트 6 같은 경우에 2 더하기 2 루트 12 더하기 6 더하기 8 빼기 12. 그래서 계산을 해주시면 여기 빼기 4, 2. 자, 2 루트 12가 얼마죠? 4 루트 3인가요? 이렇게. 그래서 얘가 4에 1 플러스 루트 3이니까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나눗셈이 돼서 2분의 1이라는 걸 알게 되겠네요. 그래서 large b는 2분의 1. 이런 식으로 얘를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예 large b가 아니죠. 코사인 b가 2분의 1이죠. 코사인 b. 자, 코사인 b가 2분의 1이면 large b는 얼마죠? 여러분들이 이거 방정식 푸실 때 뭐 삼각함수 그래프 그려가지고 뭐 이걸 나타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삼각형에서는요 무조건 각도가 몇 도랑 몇 도 사이에요? 0도에서부터 180도 사이에 있기 때문에 요 각도에서는 2분의 1이 되는 각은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중학교 때 배웠었던 60도 이거 이외에는 없다 라고 바로 이렇게 풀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large B를 구했으니까요. 여기서 이제 얘랑 얘랑 뭐 짝을 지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사인 법칙을 사용을 해서 large A를 구하셔도 되고요. 그걸 구한 다음에는 얘네들의 차를 이용해서 C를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 얘는 각각을 비례식으로 나왔지만 얘를 이렇게 2K, 3K, 4K 이런 식으로 두고 코사인 법칙을 사용을 하시면 C에 대해서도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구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건 뭐죠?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 아까 sin A 대 sin B 대 sin C는 지금 얘가 7대 5대 3이라는 소리인데 얘는 즉 위의 문제랑 동일한 문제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되겠네요. 그래서 ABC의 변의 길이의 비율이 이렇게 나오게 되고, 자, 그럼 여러분들 선생님, 얘가 가장 큰 각은 항상 마주보는 변이 어때요? 가장 깁니다. 이걸 이용하시면 아, 얘가 가장 긴 변이니까 이거랑 짝이 되는 large A가 가장 큰 각이구나. 이거를 알게 되고요. 그래서 large A를 구하기 위해서는 세 변의 길이를 알고 있으니까 무엇을 이용하시면 돼요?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셔서 코사인 A를 구한다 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가지고서 large A가 몇 도인지를 다시 역추적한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거를 푸실 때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한다고 하시면 수식까지는 일단 써드릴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코사인 A에 대한 거니까 A랑 관련돼 있으면은 얘를 이용을 해가지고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2BC 코사인 A, 여기에다가 7K, 5K, 3K를 대입하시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코사인 A 값이 나올 거예요. 네, 그렇게 해갖고 여러분들이 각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코사인 법칙을 이용한 삼각형의 판별. 자, 우리가 앞쪽에서 사인 법칙이 섞여 있을 때 삼각형을 판별할 때는 걔네들을 전부 다 변으로 고쳤잖아요. 코사인 법칙을 이용한 삼각형의 판별 또한 별표 쳐주시고 전부 다 변으로 바꾼다라는 거예요. 즉, 변으로 바꿀 때에는 코사인을 변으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코사인 법칙의 변형을 이용하셔야 돼요. 일반적인 코사인 법칙보다는 코사인 법칙의 변형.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어떻게 하시냐? 이거랑 요거랑 요거를 변꼴로 표현하자. 즉 사인은 2r분의 a로 고치시고 코사인 b는 2ac분의 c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으로 고치시고 사인 c는 2r분의 c로 고치시고, 그래서 코사인 법칙의 변형과 사인 법칙의 변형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수식을 만드시고 정리 정리 이렇게 해뒀더니 이등변 삼각형의 결과로 나왔다. 이렇게 우리가 풀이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그럼 유제 6번도 한번 볼게요. 얘는 그러면 어떻게 돼 있어요? 코사인 B랑 코사인 A를 이렇게 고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자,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계산을 하나하나씩 하시면 돼요. 그래서 A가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B가 없어지고요. 그럼 여러분들 선생님 분모가 여기도 2C고 여기도 2C네요. 그래서 얘를 2C를 곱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되고요. 최대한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는 C제곱이 사라지고요. 수식이 어떻게 되냐면 2a제곱 마이너스 2b제곱은 2c제곱이 되겠네요. 그래서 2로 나눠주시고 b제곱을 이항하면 피타고라스 정리가 완성이 됐죠. 그래서 이 녀석은 각도 A가 90도인 직각삼각형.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 6-1번이나 이런 것들도 전부 다 그런 식으로 풀면 되는데 6-1번 같은 경우에는 탄젠트, 여러분 쫄지 마시고 탄젠트는 뭐라고 배웠죠? 코사인 A분의 사인 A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정리하면 편할까요? 문제를 갖다가 풀 때 여기서는 얘를 1로 곱하셔서 얘는 2R분의 A, 그리고 이쪽은 2AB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쪽은 2R분의 C, 이쪽은 2BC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요. 그 다음에 그러면 2R 날라가고요. 2도 날라가고 B 날라가고요. 그래서 이쪽은 A도 날라가네요. 이쪽은 C가 날라가고요. 그래서 정리가 다 돼버리네. 이렇게 생긴 수식이 나오죠. B제곱이 없어지고 2a제곱 마이너스 2c제곱이 0. 그래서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여러분들이 풀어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탄젠트에 대해서 나왔을 때는 아까 전처럼 코사인 얘랑 얘랑 비슷하니까요. 비슷하게 한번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실생활 활용이네요. 그래서 실생활 활용까지 하면은 코사인 법칙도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코사인 법칙은 언제 활용하느냐? 뭐 이렇게 두 변과 끼인각이 주어진 이런 도형에서의 BC 사이, 여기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 이럴 때에는 코사인 법칙을 이용한다 라는 것이고요. 갑자기 트랙의 안쪽 둘레를 구하라네요. 트랙이 바로 뭡니까? 요거죠?
이거 뭐예요? 바로 외접원이죠. 아, 그러니까 이 문제는 사인 법칙하고 코사인법칙 둘 다 쓰라는 거구나. 그래서 얘는 코사인법칙, 얘는 사인법칙. 두 가지를 이용을 해갖고 정리를 해라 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1번 같은 경우에는 BC를 X라고 잡고 코사인법칙을 이렇게 쓰셔서 계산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서로 마주보는 변과 각을 알아챘기 때문에 그 둘을 이용해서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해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유제 7번 한번 볼게요. 자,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푸시면 되겠죠? 두 나무 사이 AB를 구할 때는 두 변과 끼인 각이 주어졌기 때문에 코사인 법칙이다. 그래서 x제곱은 120제곱 더하기 100제곱 마이너스 2, 120, 100 코사인 120도. 그래서 코사인 120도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해주시게 되면 플러스가 됩니다. 오히려 이런 경우들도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120제곱 더하기 100제곱 더하기 12,000. 와, 이 숫자를 계산을 해야 되네. 그래서 이 숫자를 계산을 하셔서 14,400, 만, 12,000, 36,400. 예, 요 숫자가 나오도록 x제곱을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x는 루트 36,400이니까 364가 얼마죠? 364면은 4로 묶으면 4 곱하기 91. 예, 그래서 얘가 4 곱하기 91이니까 4가 나가서 20 루트 91. 예, 이런 식으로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 7-1번도 문제 푸는 법만 정리를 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할 텐데요. 자, 이 문제는 상당히 여러분들한테 고통스러운 문제예요. 왜 고통스럽냐면, 선생님, 나 여기 각도 하나도 모르는데요? 각도를 몰라요. 각도를 이렇게 모르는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AD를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AD를 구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삼각형 ABD를 이용을 해갖고 문제를 풀 수도 있고, 삼각형 ACD를 이용해서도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이 문제에서는 좀 많이 고민을 하셔야 되는 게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공통으로 겹치는 각이 있을까요? 지금 이 문제에서? 공통으로 겹치는 각이 있기는 있네요. 바로 요 지점하고 요 지점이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 둘을 연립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문제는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이 연립을 하실 때 여기에 6루트 7하고 이 각을 이용을 해갖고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6루트 7 제곱은 x제곱 더하기 14제곱 마이너스 2 14x 코사인 저기서 d 이렇게 써서 하나의 수식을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12제곱은 x제곱 더하기 8제곱 마이너스 2 8x 코사인 d라고 연립을 해서 풀려고 하실 텐데, 이때 연립을 하실 때 코사인 d라고 하는 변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x도 깔끔하게 구하기가 힘들고 d도 깔끔하게 구하기가 힘들어요. 즉 이런 문제의 풀이는 망했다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이 녀석은 정확한 각도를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문제를 풀기가 어렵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다른 방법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생각을 달리하는 방법이에요. 자, 이 녀석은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냐면 우리가 평소에는 주목하지 않았던 각에 대해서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바로 여기 각입니다. 자, 저 각을 두 개로 분리하면 선생님, 왜 저기에 신경을 많이 쓰시나요? 자, 우리가 이 x를 구하려면 무엇을 구해야 돼요? 이쪽 각에 대한 코사인 값을 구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쪽 각에 대한 코사인은 여기 각에 대한 코사인을 구하게 된다면 이쪽 각에 대한 코사인을 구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이게 말이 돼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서로 합이 180도이기 때문에. 합이 180도라면 자, 이쪽에서 얘를 세타라고 한다면 얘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죠. 즉 여기서 코사인 세타를 알고 있다면 얘 쪽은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파이 나가고 마이너스 나가면은 이쪽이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된다는 것을 이용을 해갖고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조금 어렵죠. 그래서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180도, 각이 합의 180도가 된다는 것을 이용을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삼각형을 가지고 먼저 수식을 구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어떻게 수식을 쓸 수 있냐면 6루트 7의 제곱은 6제곱 더하기 12제곱 마이너스 2, 6, 12 코사인 세타 이렇게 식을 쓰셔서 계산을 하게 되겠어요. 자, 6 루트 7 같은 경우에 36 곱하기 7, 36 더하기 이게 다 6으로 6의 배수인가요? 다 6의 배수네요. 6제곱 4, 이쪽은 2, 6, 6, 2니까 여기도 6제곱 4 코사인 세타네요. 그래서 6제곱으로 다 나눠줍시다. 그러면 7은 1 플러스 4 빼기 4 코사인 세타니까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사실을 먼저 구할 수 있게 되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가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면 이쪽에 들어있는 이 녀석을 가지고 우리가 수식을 세워볼게요. 녹색으로 한번 써볼게요. 요거를 녹색으로 쓴다면 x제곱은 12제곱 더하기 8제곱 마이너스 2, 12, 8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 자, 그런데 여기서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랑 같기 때문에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12제곱 더하기 8제곱 더하기 2, 12, 8 코사인 세타가 돼요. 부호가 바뀌었습니다. 여기가. 요거를 주의를 하시면 되겠어요. 여기 있었던 요 부호가 이렇게 바뀌었다. 왜 그러냐면 이 녀석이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이기 때문에 계산을 통해서. 그래서 코사인 세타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을 집어넣게 된다면 144 더하기 64 빼기 2, 12, 8, 2분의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요거를 계산을 함으로써 우리가 x제곱을 구할 수가 있고 그걸 통해서 x값도 구할 수 있다. 어떻게 푸시는지 아시겠죠? 지금 식이 위아래가 바뀌었는데 요게 먼저 1번 이걸 이용해서 코사인을 구하시고 그 다음에 2번 이 관계를 찾으시고 3번 그걸 통해서 x값을 구한다 라고 문제를 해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오케이, 여기까지 문제를 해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